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산타클로스의 재판이 있는 대법원 청사 앞입니다. 여러 번의 판결 보류로 제오 차 공판이 시작되는 이곳에 전 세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십이월 이십사일인 오늘 산타 할아버지를 재판소에 가게 하면 안 된다는 전 세계 어린이들의 서명운동에도 불구하고 곧 재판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저와 함께 그 현장, 그 재판 속으로 같이 가실까요? Go go! Go go! 재판장님 들어오십니다. 모두 기립. 모두 착석.
지금부터 산타클로스의 제오 차 공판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문을 하겠습니다. 피고 산타클로스.
네.
피고의 성은 클로스고 이름은 산타입니까?
성이 산타이고 이름이 클로스입니다.
본명이 본명이 니콜 걸그룹 카라? 왜 노래가 안 나와? 왜 노래가 안 나오지? <laughs> 아, 왜 노래가 안 나와? <laughs> 아, 왜, 아, 왜 노래가 안 나와요?
다 같이
근데 니콜이 아니라 니콜라스인데?
어, 집중! 검사 신문 시작하세요.
네. 피고 산타클로스, 오늘은 당신의 죄를 묻는 재판이 벌써 다섯 번째로 열린 날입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이 당신이 죄를 인정하지 않아서 당신이 죄를 인정하지 않아서 우린 여기서 또 이렇게 싸우고 있군요. 당신이 그런데도 정말로 결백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당연하죠. 저는 예수님의 영광을 취하려 했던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렇군요.
청구법 제칠십팔 조 구십구 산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만 일한다. 이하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피고석에 앉아있는 피고는 제십 호 산타로 자신의 영리를 위해 활동한 증거가 명백한데도 계속 부인하고 있으며 거짓 진술로 많은 사람들에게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예수님의 영광을 취하려 했던 게 절대 아니라니까요. 저는
재판장님 이의 있습니다. 원고는 지금 유도신문을 하고 있습니다. 기각합니다. 원고 계속하세요.
지금 성탄절의 현실을 보십시오. 성탄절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날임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예수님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왜냐고요? 피고처럼 예수님을 위해 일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위해 일하는 산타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거리 곳곳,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하면 예수님보다도 산타 할아버지를 먼저 떠올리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거리 곳곳마다 산타 할아버지 오신다고 울지 말라고 노래하고 산타 복장을 한 사람들이 메리 크리스마스라며 Happy New Year라고 외치고 있으니 당신이 진정 다가오는 새해를 좋게 할 수 있습니까? 심지어 부모님들은 어린아이들이 잘 때 가서 선물을 몰래 가져다 놓고서는 그 공을 산타 할아버지에게 돌리고 있으니 그 아이들은 산타 할아버지가 예수님보다 더 위대한 인물인 줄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피고가 최근 상업 광고에 출연하여 개런티를 요구했다는 증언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에이씨.
존경하는 재판장님, 증인을 요청합니다.
증인 신청 받아드립니다. 증인 나와주세요.
아, 이건 밍크. 이거 이거 샤넬. 샤넬 아니야, 샤넬? 아,
읽으십시오.
선서. 본 증인은 법정에서 거짓말을 하지 않을 것을 하나님과 예수님 앞에 선서합니다.
증인은 코카콜라 주식회사의 회장 나부자 씨 맞으십니까?
하하하하. 네, 제가 바로 그 나부자입니다.
증인은 최근에 어, 피고인을 만난 적이 있습니까?
예.
왜 만났죠?
씨에프 때문이죠.
혹시 요즘 광고하는 그 코카콜라 씨에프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면 정확히 피고인이 그 씨에프와 어떤 부분에서 관련이 있었습니까?
아, 산타가 먼저 찾아왔었습니다. 자신이 광고에 출연을 할 테니 개런티를 달라면서.
진짜
아, 아닙니다. 지금 이 사람은 거짓말하고 있는 겁니다.
조용히 하세요.
네, 이상입니다.
아휴, 세상에 다 있어. 변호사, 변론하세요.
존경하는 재판장님, 그리고 청중 여러분, 증인은 거짓을 말하고 있습니다. 피고는 묵묵히 자신의 일만 하던 평범한 산타였습니다. 그는 또한 그 자신을 위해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가 선물을 배달했다고 해서 돈을 번 것도 권력을 얻은 것도 아닙니다. 이에 저는 증인을 신청합니다.
증인 신청.
증인 신청 수락합니다. 증인, 증인대에 서주십시오.
저요? 저 말하는 건가요?
놉니다.
사실은
어, 사람 짱 많다. 어, 떨려. 저 티비도 나오는 건가요? 아, 어, 산타 안녕. 오늘 참 좋은 날이에요. 그죠? 메리 크리스마스.
진정하세요.
읽으십시오.
산사.
아유, 저런.
어, 아, 코가 떨어져. 어, 저는 본 증인은 법정에서
<laughs>
그냥 떼고 해요. 본 증인은 법정에서 거짓말을 하지 않을 것을 하나님과 예수님 앞에 선서합니다.
네, 증인은 산타클로스, 정, 즉 성 니클로스와 항상 함께 있는 사이가 맞죠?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피고에게는 개인 소유의 집이 있습니까?
아니요.
그렇다면 혹시 증인은 피고가 어떠한 기업과 개런티 계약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까? 뭐 예를 들어 피고의 모양을 한 상품 하나가 팔리면 피고에게 얼마를 지불하다던가 하는.
아니요.
그렇다면 방금 증언한 저 나부자 씨가 거짓을 말하는 것입니까?
아니요. 어? 그렇습니다. 거짓말이에요.
그렇다면 피고에게는 개인 소유의 은행 통장이 몇 개나 있습니까?
아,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피고에게는 개인 소유의 은행 통장이 하나도 없습니다. 재판장님, 피고에 대한 금융거래 정보 조회를 요구합니다.
받아들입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시죠.
벌써 들어가요? 아, 아쉬워.
들어가.
아, 산타 안녕. 아니, 뭐, 있어. 아. 여러분들 안녕.
이와 같이 피고가 해왔던 산타 일은 어떠한 대가를 바라고 한 행위가 아닙니다. 피고는 단지 그냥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리는 위한 것이 그 목적이었습니다.
네, 제가 선물을 나눠줬던 것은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선물을 나눠줬을 뿐입니다.
피고는 지금 세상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산타클로스의 우상화와 전혀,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이는 단지 물질에 눈이 먼 사람들이 물질을 획득하기 위하여 피고를 상술에 이용한 것입니다. 피고 또한 선의의 피해자입니다. 따라서 본 변호인은 피고 또한 선의의 피해자로서 원, 원, 원고 기소의 내용을 모두 부인하며 무죄임을 변호하는 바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배심원과 판사님들 모두 어려운 결정을 내린 듯 싶은데요.
피고 최후 진술하십시오.
음, 억울합니다. 왜, 왜 이런 곳에 있어야 되는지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저 예수님의 영광을 취하려 했던 것이 결코 아닙니다. 저 거듭 말씀드리지만 성탄절의 주인공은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저는, 저는 당신들 원망스럽습니다. 저를 왜, 왜 이런 곳에 데리고 왔어요? 재판장님, 저도 예수님의 자녀입니다. 마음속에도 예수님이 계십니다.
알겠습니다. 판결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뭐야?
뭐야?
당장 끌어내!
잠깐만요. 혹시 아까 변호사 측 증인 아닌가요?
아니요, 그건 제가 아닙니다.
왜 증인이 나오는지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죠. 증인, 증인석에 서주십시오.
저는 사실만을 말할 것을 이 뿔, 이 녹용을 걸고 말하겠습니다.
저 비싼 거요.
얼마짜리인데 저... 더 할 말이 있으시면 증인은 말씀하세요.
죄송해요, 산타. 저 루돌프는 아까 거짓말을 했습니다.
뭐?
무슨 소리야, 돌프? 왜 그래?
기다려!
Are you crazy?
앉아.
저의 주인 산타는 실제로 코카콜라 계약을 하고 돈을 받았고, 아까 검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를 예수님보다 위냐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는 그런 산타님을 말리고 싶었지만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저를 동물로 보내버린다고요.
모두 진정하시고 증인 돌아오세요.
파- 판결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피고인 제십 호 산타 니콜라스는 청구법 제칠십팔 조 구십구 항을 모두 어겼습니다. 그런데 지금 피고석에 앉아있는 피고는 자신의 영리를 위해 활동한 증거가 명백한데도 계속 부인하였으며 증인을 협박까지 하였습니다. 이에 처벌할 것이며 피고인의 증인들도 어쨌거나 거짓 증언을 하였기 때문에 이에 마땅한 벌을 받을 것입니다.
이에 제십 호 산타는 산타 직위를 파면하고 산타를 하는 동안 얻었던 본인 소유의 재산을 모두 사회에 환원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또 다른 청구법 구십삼 조 이십칠 항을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말로써만 회개한다고 했다면 그때는 하나님께서 직접 벌하실 것입니다. 피고인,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성탄절이 하루 지난 십이월 이십육일입니다. 지난 이십사일 청구법 제구십삼 조 이십칠 항에 의해 법정으로 무죄를 선고받은 제십 호 산타가 단 하루 만에 밀렸던 선물을 모두 배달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전 세계가 놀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그 외의 동료 산타들은 억울하다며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제십 호 산타가 이렇게 재판장에 서게 된 것이 산타를 예수님보다 더 높게 여기는 우리 인간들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에스케이디 뉴스 최현주 기자였습니다.